여러분 반갑습니다. 최대표 TV입니다. 이런 경우 많죠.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시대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퇴사를 하는 직원들이 갑자기 문자나 혹은 깨똑을 통해 가지고 저 이제 회사 안 나가겠습니다. 퇴사하겠습니다라고 일방적으로 이렇게 문자나 깨똑으로 통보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죠. 이런 경우에 회사가 문자나 깨똑으로 일방적으로 이렇게 통보하는 그 직원에 대해서 혹시 뭐 법적인 조치나 고소 뭐 이런 것들을 취할 수 있겠냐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어떠실 것 같으세요, 여러분 생각에는? 회사는 직원에 대해서 그 법적으로 이렇게 고소를 한다든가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뭐 어떤 형사적인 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고소를 하는 경우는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처럼 이제 단순히 문자나 카톡으로 일방적으로 내가 퇴사하겠다는 통보를 했다 그래서 그거를 고소를 하겠다, 이거는 좀 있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근데요, 만약에 그 직원으로 인해서 이 회사에 지대한 손해를 끼쳤다 하면은 이거는 별도로 손해배상청구 소송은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지만, 단순히 내가 갑자기 그냥 일방적으로 퇴사하겠다는 거에 대해서 그런 어떤 뭐 고소라든가 법적 조치를 취하기는 쉽지가 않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리고요, 추가적으로 근로계약서를 이렇게 보다 보면 그런 내용 많습니다. 특히 이제 이렇게 무슨 이렇게 영업행위를 하는 그런 사업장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사업장하고 똑같은 형태의 그런 업종으로 뭐 반경 몇백 미터 안에서는 뭐 몇 년 안에는 뭐 사업장을 새로 오픈할 수가 없다. 그 다음에 뭐 이러이러한 조치를 막 취하면 너한테 어떤 불이익을 주겠다. 이런 내용들을 근로계약서 안에 쓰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근데요, 만약에 그런 내용들을 썼다 하더라도 실제로 그런 행위가 입증이 되지 않고 증빙이 되지 않으면 조치를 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근데 뭐 실질적으로 직원이 회사를 다닐 때 직원의 어떤 그런 행위로 인해서 회사가 어떤 크게 손해를 끼쳤다든가 하는 일이 생겼을 때는 그때는 당연히 이제 법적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하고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가 있겠지만, 단순히 근로계약서 안에 그런 내용을 넣어놨다 그래서 얘 갑자기 뭐 통보도 제대로 안 하고 퇴사를 한다 그래서 너 계약서 안에 있는 대로 어떤 법적인 조치를 취할 거야, 이런 행위들은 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근로계약서 안에 작성돼 있는 그런 내용들은 사실은 법적인 그런 효력이 있지 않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이 노동법에 보시면 이제 근로계약서 안에 서로가 합의를 해서 그런 내용을 적어 놓았더라도 만약에 노동법에 위반된 내용 같은 거를 적어 놓는 경우에도 그거는 무효하다라는 거죠. 특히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것들요. 퇴직금을 뭐 매달 월급에 포함해서 주겠다, 이런 것들은 노동법에 위반되기 때문에 그렇게 작성을 해 놓으셨더라도 그거는 무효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좀 간단한 내용인데, 문자로 직원이 혹은 깨똑으로 직원이 일방적으로 퇴사 통보를 했을 때 그걸 과연 형사 고소 이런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느냐라는 거는 사실은 쉽지가 않다. 근데 다만 직원으로 인해서 어떤 회사에 극심한 어떤 손해가 발생했다라는 게 증빙이 된다면 그거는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을 상황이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근로계약서 안에 작성되어 있는 내용들은 법적인 효력이 사실은 없다. 근데 실제적으로 그런 일이 생겼을 때는 별도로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뭐 근로계약이라든가 이런 노사 뭐 합의하는 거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다 양측 간의 어떤 뭐 예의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그런 문제이니까 상식선을 벗어나는 그런 행동은 서로가 좀 자제를 하고 정당하게 정직하게 그렇게 노사 간에 임한다면은 좀 그런 분쟁들이 좀 줄어들 것 같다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